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쉽게 푸는 부동산 생활법률 부동산 매매에 관한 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잔금을 지급하지 않을 경우, 자, 지난번에는 계약금을 지급하고 중도금을 지급 안 할 경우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, 이번에는 잔금을 지급하지 않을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. 중도금 지급 안 한 거나 잔금 지급 안 한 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? 약간 다르기 때문에 동영상 제가 올리겠죠. 자, 제가 강조하는 것처럼 법은 상식입니다. 상식선상에서 계약금도 받았고 중도금도 받았는데 잔금을 안 줘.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가 이 강의 내용이죠. 자, 잔금을 지급 안 할 경우에 중도금 지급 안 한 것과 마찬가지로 파는 것이 유리할지 소유하는 것이 유리할지를 판단한 다음에 파는 것이 유리하면 잔금 지급을 독촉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잔금 지급을 독촉하지 않고 기다려야 될 것 같으면 마냥 기다리셔야 되고, 그렇지 않고 언제까지 계속 기다릴 수 없을 수 않느냐, 뭐 한 달도 아니고 두 달도 아니고 뭐 계속 말이 없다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? 소송을 제기해 가지고 독촉을 하는 효과도 있지만 잔금을 지급함과 동시에 소유권을 넘겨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매수인은 계약금과 중도금을 지급하고 잔금을 지급하는 상태에서 자기가 계약 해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상태는 강제적으로 잔금을 지급함과 동시에 소유권을 넘겨가라고 한 다음에 판결을 받아가지고 소유권을 넘겨주고 재산이 있으면 돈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강제적으로 파는 겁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해약하고 내가 소유하는 것이 유리하다. 그럼 어떻습니까? 잔금 지급 독촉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매매계약을 해지하려고 그러면 법률상 최고라는 걸 해야 되는데 그게 곧바로 잔금 지급을 독촉해야 돼요. 반드시 내용 증명으로 하시고 전화로 할 경우는 녹음을 뜨시고 한 다음에 언제 언제까지, 자, 잔금 지급일이 매달 며칠입니다. 그런데 지났습니다. 그래서 다시 잔금 지급을 독촉하니 매달 며칠까지 좀 한 일주일 여유 두셔야 됩니다. 여유 두셔가지고 반드시 하십시오. 안 그러면 매매계약 해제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잔금 지급 독촉을 한 다음에 그게 내용 증명으로 도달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날짜까지 안 돼. 그러면 매매계약 해제 통지를 또 하셔야 됩니다. 또 그냥 되는 것이 또 하셔야 돼요. 그런 다음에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자, 제3자한테 되파는 것이 유죄다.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잔금 지급 독촉도 하고 매매계약 해제 통지도 반드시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도달돼 가지고 해제가 됐다는 거 확인 후에 제3자한테 매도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중매매가 돼요. 자, R19co.kr에 들어오시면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부동산 생활의 법률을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